대한민국이 변방의 작은 나라에서 지구촌 중심 국가가 되어 글로벌 코리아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계의 열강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대한민국. 그 원동력은 교육이었습니다. 높은 교육열과 우수한 교원, 효율적인 교육 시스템이 세계 최고 수준의 학업 성취도와 우수한 인재, 세계 수준의 연구 능력, 글로벌 기업의 탄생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교육강국 대한민국. 그 중심엔 한국교육개발원이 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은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 이래 우리의 전통과 현실에 맞는 새로운 교육체제를 개발하고 앞선 교육 정책과 제도를 만들어내며 교육의 국가적 어젠다에 대한 선도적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정부와 교육기관이 학교 교육의 질을 높이고 국가교육의 비전을 제시하는 등 교육개혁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수준 높은 연구개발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교육방송공사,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한국직업능력개발원, 한국교육학술정보원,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육아정책연구소 등 한국교육을 움직이는 중추기관들을 탄생시키는 등 우리 교육의 정책 설계소이자 희망발전소 역할을 해왔습니다. 또한 국제사회에서 우리나라의 국제적 위상과 역할이 날로 증대됨에 따라 오이시디, 유네스코 등 국제기구들과 교육 및 인적자원 분야에서 공동 연구 및 국제교류 협력 활동을 활발히 전개해 국외에서도 높은 지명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Since its establishment in nineteen seventy-two, KEDI has been a leader in linking education research to policy action.
KEDI has accompanied Korea's development from a country striving to provide educational opportunity for all its citizens to one which can take pride in being among the world's leading educational systems.
My colleagues and I are happy to be partners of KEDI, and we'll look forward to even closer cooperation in the next years.
as we develop and expand a global knowledge base for education reform.
In the, in the years to come, it is my solid hope that collaboration between SEAMEO and KEDI would generate greater growth in the shared mandate of promoting a better quality of life through education in Southeast Asia and beyond.
I hope that we will continue to build on the successful partnership between our two organizations and work together to obtain our common goals for improved education opportunities for people in Korea as well as in Africa.
열아홉 개국 스물다섯 개 세계 유수 교육기관들과 상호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지구촌의 교육 정책과 현안, 이슈에 대한 해법과 대안을 함께 모색하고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에 한국의 교육 모델을 수출하는 등 글로벌 리더십을 발휘하는 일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과 성취, 변화와 혁신에 힘입어 한국교육개발원은 세계 십 대 교육연구기관으로 선정되었으며 최근에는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백 대 싱크탱크 중 정치, 사회, 복지, 교육 부문에서 이 년 연속 일 위에 오르는 등 최고의 교육정책 싱크탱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교육은 행복 공동체를 위한 가장 중요한 토대이자 미래를 준비하는 국가 정책의 으뜸이 되어야 합니다. 꿈과 끼를 키워주는 행복한 교육, 사람의 가치를 높이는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한 새 정부 교육정책의 기본 방향에 맞춰 한국교육개발원은 관련 연구와 사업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정부와 교육기관으로 하여금 교사와 학생이 행복하고 학부모가 만족해하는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며 저마다의 소질과 끼를 일깨워 꿈과 희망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끌고 도와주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날 지구촌의 교육 환경과 여건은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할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의 모색이 시급하고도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교육개발원은 기존의 지식 전달 위주의 교육을 넘어서서 미래 사회에서 요구되는 역량, 지식, 인성을 학습자 주도로 함양하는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육 정책 및 제도의 새로운 방향과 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시험 문제 풀이를 위한 학습에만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재능을 조화롭게 발달시켜 저마다 자아를 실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법을 가르쳐주는 살아있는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은 배려와 나눔의 정신을 지닌 품격 있고 창의적인 글로벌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더불어 꿈을 이루어가는 공동체 위주의 교육 생태계를 조성하고 개개인의 소질과 적성을 잘 발현시켜주는 선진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며 저마다의 잠재력을 최고 수준에 다다르게 하는 맞춤형 창의 교육을 구현하는 연구, 개발에 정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래 세대의 행복을 실현하는 교육 정책 연구의 글로벌 리더라는 새로운 비전 아래 국가 교육 정책을 선도하고 글로벌 교육 연구의 리더십을 발휘하며 수요자 중심의 연구 개발 활동을 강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은 글로벌 리더십과 창의적 도전 정신으로 사람의 가치를 높이고 국가와 인류 사회에 공헌하는 글로벌 리딩 교육 싱크탱크로 새롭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이 근대 교육에서 현대 교육으로 성장 발전하는 동안 교육개혁의 산실 역할을 해온 한국교육개발원. 이제 미래 사회에 필요한 혁신적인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고 우리와 세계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비전을 제시하는 지구촌 교육의 허브로 새롭게 비상합니다. 한국교육 육십 년, 새로운 육십 년의 백 년 대계를 디자인할 한국교육개발원이 한국교육의 싱크탱크를 넘어 세계 수준의 교육정책 연구기관으로 새롭게 전진합니다. 한국교육개발원 연구진은 열정과 헌신, 글로벌 리더십과 창조적 도전 정신으로 미래 선진 인류교육의 주역이 되고자 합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 교육을 선도하는 글로벌 리딩 교육 싱크탱크, 한국교육개발원.